새우가 바다에 있느라 추웠잖아요. 옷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입혀주세요. 이렇게. 여기서 꿀팁이 너무 익히지 마세요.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쭈꾸미 투하. 야, 대박 사건. 기름들이 여기로 빠지거든. 돌리고 돌리고. 대패에서 기름이 철철철철 나오기 때문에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야, 와, 혈색 좋아집니다. 이거 국수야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대박이에요. 거의 뭐 피자급인데? 마요네즈 이렇게 한 숟갈 띄고요. 콩나물 이렇게 비비세요. 쭈꾸미 하나 올리고. 초밥보다 더 맛있을 것 같아. 와사비, 와사비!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와. 와. 이 조합대로 드시면 분들 리뷰 올려주시면 열 분 뽑아가지고 오만 원 상당 상품권 보내겠습니다.